네, 오늘은 강원도에서 옆으로 쭉 넘어와 경기도 연천까지 넘어왔습니다. 이 연천에서는 지금 시기에 무려 쏘가리와 참게를 만나볼 수 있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오늘 이곳에서 한번 도전해 볼 계획입니다. 아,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 팔도어지도를 사랑해 주신 덕분에 예, 광고가 들어왔습니다. 이 좋은데이는 부산, 울산, 경남 지역을 대표하는 소주인데요. 이 맛있는 소주 제가 오늘 경기도에서 제대로 전파를 해보고 가겠습니다. 예, 아유. 요건 이제 광고주님께서 보내주신 기프트 박스거든요. 요거는 이따가 언박싱을 해보도록 하고, 지금 이게 먼저가 아니잖아요. 이게 지금 뭘 잡아야 이따 소주랑 먹을 거 아니에요. 그럼 뭐 해야겠어요? 낚시. 쏘가리! 또 시작이야, 또 시작이야. 쏘가리는 이게 싫어, 이게. 이 쏘가리 이름이 괜히 쏘가리가 아니에요. 쏘가리예요, 쏘가리. 그 쏘가리 시킨다 해서 이게 변형돼가지고 그게 쏘가리가 이렇게 된 겁니다. 여울 태워, 그렇지, 여울 태워. 쏘가리 봐, look at me. 아유, 또 걸렸어. 아, 비까지 오네. 아, 진짜 날씨마저 안 도와주네요. 와, 뭐를 갖다 주시려고 이렇게 속을 썩이시나. 우산 안에 적혀있는 문구처럼 비 온 뒤에는 언제나 좋은 날이 오겠죠? 제발 좀, 제발 좀 와라, 좋은 날. 쉽게 쉽게 가는 날이 없어, 어떡해. 아.
혼자 들어오시는 건가요?
네네, 혼자예요. 나갈 때 타조 알도 살 수 있어요?
지금이 타조알이 산란이 안 될 때라서 지금 타조알이 없어요, 지금.
아, 없어요?
네. 그러면 한번 여쭤볼까요?
예, 예,
아, 네. 한번 그 전화를 바꿔드릴게요, 손님한테. 네. 네.
예. 예, 예. 여보세요? 예, 사장님. 아, 오늘, 오늘 오후에 나요? 한 몇 시쯤 나왔는지는 모르죠? 알겠습니다. 아, 타조야. 알을 왜 안 낳니? 뭐야, 문 열려있어, 왜? 문이 열려있던데 괜찮아요? 예. 아.
아!
<laughs> 전 문이 열려있길래 들어가서 주는 줄 알았어요. <laughs> 안 도망갔어요? 아, 아, 다행이네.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닙니다. 타조야, 그래도 왔으니까 밥은 한번 줘보고 가야지. 일로 와봐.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그렇게 다 오면 안 돼. 잠깐만. 한 마리, 잠깐만. <laughs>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알았어. 줄게, 줄게. 아, 잠깐만, 야. 알았어. 야, 무서워. 오, 왜 이렇게 무서워? 나 진짜 무서워. 아, 잠깐만. 아, 나 안 되겠어. 잠깐만. 못하겠어. 아! 아, 잠깐만. 이게 손. 으아! 알 좀 나, 알 좀. 알을 왜 안 놨어? 먹고 알 좀 놔. 알 놔? 야, 너 근데 상추를 먹으면서 그 큰 거를 만드는 거야? 야! 다음에 또 올게. 얄짤 없네, 오늘. <laughs> 빈바구니 봤니? 수고하세요.
네, 안녕히 가세요.
네. 아이고, 이거 큰일 났네. 이거 어떡하냐, 이거? 닭알이나 타조알이나 똥구멍에서 나오는 똑같지 뭐. 지금 왜 낚시를 안 하고 이 계란을 먹고 있냐면, 이 쏘가리가 어둑어둑해질 때 잘 나온대요. 그래가지고 지금 굳이 힘 빼지 않고 힘을 좀 비축해두고 있는 겁니다. 음, 오늘 이 개고생을 하고 또 좋은 날이 올라나. 나이스! 뭐야? 뭐야 이게? 쏘가리다. <gasps> 쏘가리야. 쏘가리. 쏘가리야. 잠깐만, 근데 좀 작다. 키 재야 돼, 키 재야 돼. 자, 여기, 여기가 십사, 육, 이십. 아, 쏘가리, 쏘가리 잡았어. 쏘가리 잡았어. 어떡해. 그렇게 쏘가리 하더니. 아, 쏘가리. 더 해보자, 더 해보자. 아, 나 배스인 줄 알았어. 쏘갈, 쏘갈. 쏘갈. 어, 뭐야? 물었어. 또 물었어, 또 물었어. 뭐야? 쏘가리야. 쏘가리야, 커. 커, 쏘가리 커. 쏘가리 커. 미쳤어, 오늘 왜 이래? 야, 이게 무슨 일이야. 경기도 연천 왜 이래, 나한테. 우와. 들어가, 들어가.
와, 끝났어, 끝났어. 올해는 쏘가리 못 만나는 줄 알았는데 포기 안 하고 끝까지 지지니까 이렇게 저한테 좋은 날이 옵니다. <laughs> 스타벅스에 쏘가리를 담다니. 명품과 명품의 만남이다. 야. 이렇게 올라와요. 와, 진짜 많이 잡으셨다. 와, 여기 참게 있구나. 찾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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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찾았다. 자, 잘 보셔야 됩니다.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아, 어디 갔어? 아, 라이트, 라이트. 잡았다, 잡았어, 참게, 참게 이놈 새끼. 잠깐만, 잠깐만, 키 재야 돼, 너 키 재야 돼. 아, 잠깐만, 키 재야 돼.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자, 너 생사의 갈림길이다. 이래서 아, 아, 사 점 오네. 너, 너 좋겠다. 잘 가. 또 있겠지, 또 있겠지. 찾았다, 찾았다, 찾았다! 잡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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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다. 키 한번 재보자, 키 한번 재보자. 제발 오 센티미터 넘어라. 이래서 육, 이래서 육, 이래서 육. 오, 넘었어, 넘었어, 넘었어. 한 마리만 넣었자, 한 마리만. 야, 와, 오, 아, 가면 안 돼. 가면 안 되지, 가면 안 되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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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laughs> 와, 오 점 오. 와, 합격. 잘 컸어. 그 형 만나려고 이렇게 컸구나, 너. 아, 나이스, 나이스. 제가 말했죠. 분명히 좋은 날이 올 거라고. <laughs> 아, 오늘 메뉴는 참게 쏘가리탕, 참쏘탕. 이거 시중에서 사 먹으려면 아마 어마어마할 겁니다, 이거. 됐어, 손질 끝. 게, 게를 씻어야 되는데 칫솔로 씻더라고, 칫솔로. 그렇지. 목욕한다. 너랑 나랑 칫솔 같이 쓰는 거야, 자식아. 우리는 깐부잖아. 아, 아니야, 칫솔 놔. 아, 왜 이렇게 계속 닦이냐. 좀 안 닦였으면 좋겠는데. 잠깐만, 큰 놈도 씻어야 되는데. 어? 얘는 갔나? 갔네, 얘는? 아.
어, 깜짝이야. 아유, 진짜 놀래라. 아유. 물을 먼저 넣어줘야 돼. 쏘가리 형 들어갑니다. 야, 어이구야. 어이구야. 참게도 다진 마늘 넣어주고 중간 점검 해보겠습니다. <coughs> 뭐 안 들어갔나? 아, 미원, 미원이 빠졌네. 아유, 그렇지, 됐다. <laughs> 그렇지. 그렇지, 이 재료를 가지고 아까 그 맛이 나면 안 되지. 그렇지. 이쯤에서 요 좋은데이 기프트 박스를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뭐가 들었을라나 하나씩 꺼내보겠습니다. 이게 뭐야? 야! <laughs> 유명 연예인들만 찍는다는 이 소주 포스터를 <laughs> 제가 찍었습니다. 이거는 걸어놔야 돼. 짜라잔, 이건 뭐야? 석기데이. 야, 진짜 오늘 석기데이다, 석기데이. 와! 소주 잔인데 밑에 제 얼굴이 있어요. <laughs> 딱 마시면 이제 제 얼굴이랑 같이 먹는. 야, 기가 막히네. 술맛 좋겠는데요, 이거? 또 뭐가 있을까? 마지막이다, 이거. 아, 또 소주, 또 석기데이 소주가 또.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석기 한 잔에, 너도 한 잔에 고생 많았다 오늘. 이게 소주를 만들 때 결정 과당이라는 걸 넣는데요. 근데 이 좋은데이는 그 결정 과당을 빼서 무가당 소주입니다. 무가당 소주. 그래서 가당이 없다는 얘기예요. 그럼 뭐겠어요? 살찔 걱정이 조금 덜한 소주다. 과당 제로. 여기 딱 과당 제로라고 적혀있죠. 그리고 이 무학 좋은데이만의 특별한 제조법이 있는데 그게 바로 칠십이 시간 산소 숙성입니다. 그 산소 숙성을 거쳐서 소주 특유의 그 쏘내가 없어요. 그냥 그 깔끔한 소주 맛. 안주로 참소탕. 아, 미쳤다, 진짜 미쳤어. 그 민물 냄새가 하나도 없어요, 진짜로. 와, 소주 안주랑 찰떡이네 이거. 이거 이거 먹으라고 오늘 타조가 안 났나 보다. 야. 아, 음. 와, 이래서 진짜 쏘가리 쏘가리 하는구나. 여러분들 인생 행복하게 사세요, 행복하게. 이 우리 깐부는 오늘 좀 불행한 날이지만 전 또 좋은 날이거든요. 우린 다 나누는 깐부니까.
음, 다 죽어갔네. 다 죽어갔어. <laughs> 아, 또 술 들어가니까 또 옛날 생각나네요. 제가 그 결혼을 좀 빨리 했어요. 이십 대 때 좀 빨리 해가지고 생활적으로 좀 빠듯하죠. 외, 외벌이 했으니까요, 외벌이를. 그래서 퇴근하고 나서 고깃집 알바를 했어요. 고깃집 알바. 그거를 하는데 이제 평일 같은 경우에는 고깃집이 안 바쁘니까 그 안 바쁜 날에는 쿠땡플렉스 있죠. 그거를 요 이 자동차와 함께 열심히 다녔죠. 제가 배송해드린 택배가 꽤 많이 됩니다. <laughs> 본업하면서 그 투잡을 하려니까 힘들었는데 얘 또 감동받았네. 가만히 가만 어! 나오 아! 안 돼. 아! 아니야, 지금 아니야. 타이밍 아니야. 아! 그렇게 지내다가 우연치 않게 그냥 유튜브를 취미삼아 해봐야겠다, 용돈 조금 더 벌어봐야겠다, 그래서 시작했는데 그게 여기까지 온 겁니다. 이걸 시청해주시는 분들 덕분에 지금 이렇게 행복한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를 보시는 분들도 분명히 지금이 힘든 순간이실 수도 있고 앞으로 힘든 시기가 올 수도 있지만, 제가 하고 싶은 말은 분명히 그 힘든 시기를 지나면은 좋은 날이 정말 와요. 저도 그 당시에는 뭐 말은 쉽게 하지만 굉장히 힘들었거든요. 근데 이렇게 또 좋은 날이 오더라고요. 포기하지 마세요. 아유, 오늘은 한 병 더 먹어야겠네. 아주 그냥 안주가 좋고 분위기가 좋아서 술이 술술 들어갑니다 오늘. 아우, 오늘 오랜만에 아주 꿀잠 잤습니다. 날씨도 좋고 아주 좋네요. <laughs> 이제 여정이 거의 막바지에 다다랐습니다. 예, 이제 한 곳만 딱 남았는데요. 한 곳이 또 보통이 아니더라고요. 바로 세울! 아, 서울에서는 뭘 잡아먹어야 되냐? 아, 큰일 났네 이거. 어떡하냐. 아유.